손태환 목사의 일 분 묵상.
음악 감상 윤병무. 만일 전화 통화 후 나의 동료 직원이 여러 경로를 거쳐 해고 조치된다면 나도 사표를 준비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장시간에 걸친 전화 통화는 동료 직원의 인내심으로 조용히 끝났기 때문이다. 나는 곧바로 퇴근했지만 동료 직원은 어느 술집으로 다시 출근했을 것이다. 다음날 술자리에서 동료 직원은 말했다. 걸려온 전화기에 가득 찬 고함 소리의 틈새로 자신이 너무도 좋아하는 브람스 음악이 새어나오고 있었노라고. 어쩌면 마지막 상담 전화가 될지도 모르는 순간이었겠지요. 그런데 전화기 너머 새어나오는 브람스, 브람스라니. 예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고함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선율이었겠지만 그 틈새의 음악 감상 덕분에 그는 숨을 쉽니다. 어느 시인은 말하기를 새 일은 늘 틈에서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아스팔트의 작은 틈을 뚫고 나오는 초록 생명이 그렇고 온갖 상소리 틈새로 새어나오는 브람스 음악이 그렇겠지요. 오늘도 여러 소리가 귀에 들려오겠지만 그 틈새로 들려오는 주님의 감미로운 선율에 귀 기울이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기쁨의 교회를 섬기시는 손태환 목사의 일 분 묵상이었습니다.